동영상을 무료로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가 몇 가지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통 영상 편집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료 프로그램을 찾게 되는데요. 뱁믹스나 곰믹스는 사용법이 쉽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부족한 기능을 채워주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전에 소개했던 비디오프로 브이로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이 댓글로 자막을 입력할 때 한글 폰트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진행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웹서핑을 통해서 Luxea Video Editor라는 프로그램의 한글 패치 파일을 찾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홈을 방문해서 체험판을 설치하고 사용해보니까 꼼수만 적용하면 체험판 버전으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영상 편집을 이제 막 시작하거나 아니면 괜찮은 무료 프로그램을 찾는 분들은 오늘 소개하는 Luxea Video Editor를 사용하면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속도도 더 빠르고 여러가지 면에서 훨씬 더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Luxea Video Editor 공홈으로 이동합니다. 공홈에서 모든 기능 보기를 누르면 다양한 도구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 녹화 가능하고요. 오디오 녹음도 가능하고 모자이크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움짤로 내보내기도 가능하고 기타 여러가지 도구는 공홈을 참고하거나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 프로그램 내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스크롤을 좀 더 내리면 요금제 부분을 볼 수 있는데 무료 플랜과 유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보면 메인 기능은 동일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설치 파일은 공홈 제일 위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설치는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 추출하는 과정을 먼저 진행한 다음에 팝업이 열리면 넥스트를 누르고 동의함 선택, Next, Next, Install 눌러 진행합니다. 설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한 1분 정도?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설치가 끝나고 피니시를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실행된 프로그램 UI를 보면 전부 다 영문으로 되어 있죠. 한글 패치만 적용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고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구글 드라이브에 별도로 업로드한 zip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압축을 풉니다. 아이콘이 이상한 프로그램이 깔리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해당 파일을 VirusTotal에서 검색해보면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는 없으니까 안심하고 설치하셔도 됩니다. 해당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한국어 팩 팝업이 열리고 여기에서 추출을 누릅니다. 이렇게 설치가 끝난 다음에 바탕화면에 생성된 ACDSee Luxea를 더블 클릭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모든 메뉴가 한국어로 번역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3개의 바로가기가 생성이 되는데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편집 프로그램, 그리고 붉은색의 비디오 레코더는 화면 녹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있는 거는 더블 클릭해도 반응이 없네요. 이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험판 버전이라고 하더라도 편집한 후에 내보내기를 할 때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공홈에서 Sign in을 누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계정 만들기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이름과 성은 영문으로 대충 입력하시고 이메일은 일회용 이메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일회용 이메일을 적용할 때 몇몇 사이트에 있는 것들은 적용되지 않는 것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력한 다음에 수신함에서 받지 못한다면 다른 일회용 이메일을 사용하시고요. 지역과 언어도 그냥 이 상태로 두고 로봇 여부 체크한 다음에 비번을 입력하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8자리 이상 대소문자, 특수문자 조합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안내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요건에 맞게 비번을 설정한 다음에 Sign up을 누르면 확인 이메일로 발송됐다고 나오고, 입력한 이메일을 수신함으로 이동한 다음에 첨부된 링크를 누릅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로그인 페이지가 열리고요. 여기에 본인이 생성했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등록 과정은 끝납니다. 프로그램으로 이동해서 상단에 있는 계정 아이콘을 누르고 로그인을 진행을 하면 라이선스 코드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건 그냥 무시하시고 체험판 버전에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Activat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등록이 끝난 걸 볼 수 있고요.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공홈에서 스크롤 아래로 쭉 내린 다음에 제품 설명서를 통해서 확인하거나 영상 파일로 튜토리얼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제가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하자면, 일단 미디어 가져오기를 눌러 편집할 영상을 불러온 다음에 타임라인으로 드래그를 하고, 구간 자르기는 분할 메뉴 눌러 이렇게 자르면 되고요. 타임라인 영역 확대 축소는 좌측 상단에 있는 부분에 바를 이동하거나 클릭 단축키로 적용할 수 있는데, 키보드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휠로 이렇게 조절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클릭 메뉴를 보면 잘라내기, 붙이기, 회전, 오디오 편집을 볼 수 있는데, 특정 부분의 오디오를 줄이고 싶다면 편집을 누른 다음에 바를 이동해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비디오에서 오디오 제어 같은 경우는 아예 음속으로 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면 간단한 옵션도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는 자막 넣기, 타임라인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등록한 다음에 자막 위치도 이렇게 눈금자로 조정할 수 있고요. 사용자 정의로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텍스트 탭에 등록이 되기 때문에 동일한 폰트라든지 크기, 스타일 같은 걸 적용한 다음에 자막을 입력할 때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글꼴 목록에서 한글 폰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하면 되는데, 이게 입력할 때 기본 글꼴로 선택이 된다면 지정한 다음 이렇게 선택을 하면 적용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바로 원래는 클릭하면 변경이 돼야 되는데, 얘는 조금 불편한 게 글꼴 변경하는 방식처럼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변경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디오 녹음기는 오디오만 따로 녹음을 할 수 있고 녹음된 파일을 바로 편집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환은 트랜지션 효과, 요건 다들 많이 보셨죠? 장면과 장면이 넘어갈 때 중간에 효과 넣는 것들, 마우스 커서를 대면 미리 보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오디오 효과 같은 경우에는 fade in, fade out, 애니메이션 효과, 동작, 필터 한 번씩 눌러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오버레이 탭을 누르면 기본으로 제공하는 샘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적용하려면 타임라인을 드래그를 해서 미리 보기 화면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캡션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고급 효과에서도 모자이크라든지 색상 변경, color path, 백그라운드 색상 제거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라면 속도라든지 모자이크가 되겠죠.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효과 추가됨이라고 나오죠. 해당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면 옵션을 조절할 수 있는 창이 활성화됩니다. 여기에서 속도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모자이크를 넣을 때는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원하는 부분에 크기를 조절을 하고 우측의 혼합 모드에서 스타일을 선택을 한 다음 투명도 조절이라든지 등급 바를 이동해서 본인 취향껏 모자이크를 적용하면 됩니다. 기타 상단에 있는 메뉴를 살펴보자면 작업했던 프로젝트 내용을 별도로 저장할 수 있고요. 프로젝트 설정을 누르면 프로젝트 해상도라든지 프레임 속도를 미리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구를 보면 스냅샷은 캡처인데 미리 보기 하단에 있는 카메라 아이콘 스냅샷을 눌러 캡처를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누르면 지속시간이라든지 워터마크, 스냅샷, 기타 여러가지 옵션을 본인 취향껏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가속 활성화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 상태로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 자동 저장 옵션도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웬만하면 활성화된 상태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편집할 때 많은 오브젝트를 추가하거나 자르고 자막을 넣다 보면 프로그램이 갑자기 버벅거리거나 오류가 발생해서 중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자동으로 저장을 하면 임시 저장 폴더에 저장이 되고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마지막으로 저장된 내용으로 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부분은 건들지 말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집이 다 끝난 다음에는 제작 및 공유를 누르고 구매 팝업이 열리면 이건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 로그인을 이미 했기 때문에 프리 플랜 체험판 버전의 continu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보내기 설정 팝업이 열리고요. 로컬 탭을 보면 mp4부터 움짤 파일로 저장이 가능하고, 장치에서는 스마트폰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디바이스를 지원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유튜브라든지 비메오 같은 경우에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바로 채널에 올릴 수 있습니다. 옵션 선택에서는 이름 설정하시면 되고 저장 위치 변경하시면 되고, 템플릿을 보면 사용자 정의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현재 세팅되어 있는 값 그대로 내보낼 때는 생산을 눌러 진행하시면 되고, 세부 옵션을 변경하려면 설정으로 이동한 다음에 해상도, 프레임, bitrate, 비디오와 오디오 항목 본인 취향껏 설정한 다음에 템플릿으로 저장을 누르면 자주 사용하는 세부 옵션을 미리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템플릿 옵션에 본인이 만든 템플릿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선택한 다음 바로 생산 누르면 좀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내보내는 속도를 보면 남은 시간을 하단에서 볼 수 있고요. 내보내기가 끝나면 완료를 누르고 저장된 파일을 열어보면 광고 문구가 초반에 나타납니다. 보통 유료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내보낸 파일 중앙에 워터마크가 크게 들어가는데 럭시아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꼼수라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앞부분에 광고 부분만 잘라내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영상 끝부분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제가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을 경품으로 나올 때마다 매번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에서는 자르는 기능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개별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대략 광고 나오는 부분이 4초가 조금 안 됩니다. 해당 부분을 잘라내고 자르고 난 다음에 내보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에서 자르기를 하면 다양한 파일 형식이라든지 속도도 훨씬 더 빠르게 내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비디오 프록시나 기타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은 경품으로 한 달에 5번에서 한 10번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한 Luxea Video Editor가 그렇게 좋은 프로그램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런 프로그램을 먼저 사용하면서 손에 익숙해지고 좀 더 나은 기능이나 빠른 변환 속도가 필요하다면 유료 프로그램을 구매하는 게 가장 베스트이긴 합니다. 어찌됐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답답했던 분들은 오늘 소개한 Luxea Video Editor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